정말 유명한 이 유산균, 그동안 해외 직구로 많이 구입하셨죠? 특히 배송이 빠르다고 해서 쿠팡에서 해외 직구 제품을 구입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오늘부터 이 제품은 절대 해외 직구 제품으로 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뉴스입니다. 오늘은 좋은 유산균을 고를 때 꼭 아셔야 할 중요한 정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나 배송이 빠른 쿠팡에서 해외 직구 상품을 구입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런데 최근 조사에서 식약처 규정에 따라 안전성 확인 없이는 수입될 수 없는 제품들이 아무런 확인도 없이 통관되는 사례가 굉장히 많고요. 유전자 독성 물질까지 포함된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런 기준에 해당한다면 안 좋은 유산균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구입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균의 종류가 너무 많은 유산균입니다. 요즘 시중에 보면 17종의 유산균이 들어있어 더 좋다고 강조하는 제품이 많은데요. 그런데 유산균은요, 많으면 많을수록 무조건 좋은 게 아닙니다. 적절한 배합과 적절한 핵심 균주가 들어있냐 안 들어있느냐가 중요하지 단순히 유산균 종류가 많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특히 유산균은 많으면 많을수록 서로 조화를 이루기가 어렵고요. 목표했던 균이 편차를 두면서 사멸되기 쉽습니다. 물론 장기적으로 균수는 유지되더라도 원했던 효과를 못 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균종이 15개 이상 넘어가는 제품들은 그냥 걸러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요, 유산균 제품을 구매했는데 포함된 균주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없는 제품입니다. 특히 이런 제품들은 근거 없이 무조건 100억 보장, 위에서 안전하다, 장까지 살아서 간다라고 써있고 어떤 특허균주를 사용했는지 어떤 회사균을 넣었는지 정확히 표시가 안 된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제품 회사에 연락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제품의 표기가 안 됐다는 건 사용된 균주에 대한 자신감이 없는 제품일 확률이 높습니다. 중요한 건 특효균주의 사용 여부가 핵심이기 때문에 어느 회사에 어떤 균주를 사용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요, 관리가 잘 안 되는 제품입니다. 사실 유산균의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아무리 균주가 많고 좋은 유산균을 사용했어도 관리가 안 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이처럼 PTP 포장이 아닌 통에 들어있고 제습제만 넣어있는 제품은 무조건 피해야 하고요. 기본적으로 냉장 배송을 하지 않는 제품은 무조건 피해야 합니다. 자세히 말씀드리면요, 프리미엄 유산균일수록 균주가 워낙 많기 때문에 이걸 잘 유지하려면 콜드 체인 시스템, 그러니까 냉장 배송 시스템이 필수로 이행되어야 합니다.
보통 100억 보장이면 400억에서 500억 정도를 투입하는데요. 정말 유명한 브랜드 제품들은 콜드 체인 시스템을 기본으로 합니다. 그런데 유통하는 과정에서 냉장 보관도 안 하고 용기도 일반 통에 제습제만 넣어 파는 제품들이 많은데요. 게다가 해외 직구 제품의 경우 유통되는 과정에서 적정 온도가 보장되지 않고 더운 환경에 노출되다 보니 유산균 변질에 대한 이슈가 지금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실제로 동일한 제품을 안전한 공식 수입업체와 일반 유통업체 제품을 비교했을 때 이처럼 보장온도 실패로 변질되고 색깔이 다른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해외 직구 제품이다 보니 교환이나 환불이 어려워 돈만 버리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프리미엄 유산균일수록 관리가 잘 되는 제품, 그리고 공식 수입 업체를 통해 구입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좋은 유산균은 어떤 기준으로 골라야 할까요? 간편하게 앞에서 말씀드린 세 가지 기준에 반대가 되는 선택을 하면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몇 가지 사항만 더 추가하면 정말 좋은 유산균 제품을 고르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몇 가지 사항을 말씀드리기 전에요. 선택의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자로우도피러스이피에스 제품입니다. 사실 이 제품은 정말 유명한 제품인데요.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유산균 제품 1위이고요. 북미 프로바이오틱스 소비자 만족도 1위 제품이라서 이미 많은 분들이 드시고 계실 겁니다. 먼저 이 제품의 특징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세상에서 가장 많이 연구하고 검증된 최적의 배합으로 만들어진 유산균 제품이라는 겁니다. 이 제품에 사용된 유산균은요, 이처럼 7종의 유산균이 사용됐는데요. 모두 임상적으로 문서화된 균주로 제조된 상온에서 안전한 다중균주 프로바이오틱스로 만들어졌습니다. 실제로 7종의 균주에 대한 SCI급 논문만 무려 7천여 개에 달하는데요. 게다가 세계 최고의 유산균 연구소인 로셀사의 연구원들이 현대인들에게 꼭 필요한 7가지의 균주만을 배합해 만들었기 때문에 더욱 믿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장용성 캡슐로 50억 유산균이 장까지 살아서 간다는 겁니다. 아시는 것처럼 위산에 약한 프로바이오틱스는요, 장까지 살아서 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자로우의 독점 기술인 장용성 캡슐 코팅 기법을 사용했는데요. 이게 굉장히 놀라운 기술력입니다. 위산에 약한 프로바이오틱스가 살아서 장까지 무려 50억 유산균의 이동을 보장해준다는 겁니다. 실제로 유산균 캡슐을 보시면요, 타사 브랜드 제품과 다르게 튼튼한 재질의 캡슐 외관을 갖고 있는데요. 장까지 살려보내는 독점 기술을 갖고 있다 보니 확실히 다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아무리 좋은 균주나 수가 많아도 결국 장까지 도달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장용성 캡슐은요, 위산에 녹지 않고 장내 도달했을 때 녹는 장용성 캡슐입니다. 특히나 가루형 유산균은 위산이나 담즙산에 의해 녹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장용성 캡슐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산균은요, 절대 직구 제품을 사면 안 됩니다. 특히 쿠팡에서 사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쿠팡의 대부분이 직구 상품이기 때문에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 세 번째는 비건 캡슐, 즉 식물성 원료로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앞서 영상에서 보셨지만 캡슐이 타사 브랜드 제품과 다르게 튼튼한 걸 확인하셨는데요. 그래서 혹시 소화가 잘 되지 않는 건 아닐까 걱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독점 기술이 들어간 캡슐은요, 소화가 쉬운 100% 식물성 원료, 즉 비건 배지 캡슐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소화가 어려운 노년층부터 소화기가 예민한 분들까지 모두 편안하게 섭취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네 번째는 유기농 인증과 각종 화학 첨가물이 전혀 들어있지 않다는 겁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건강을 위해 섭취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제품의 화학 첨가물 사용 여부 역시 꼼꼼히 확인해 봐야 합니다. 특히나 시중엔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부형제나 첨가물을 넣는 제품이 정말 많은데요. 하지만 이 제품은 95% 이상 유기농 성분으로 이루어진 유기농 인증을 받은 제품이고요. 미국 농부성 유기농 인증 프로그램에 의해 까다롭게 인증된 안전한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사실 이 제품이 굉장히 많은 경로에서 유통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가품도 굉장히 많고요. 냉방 배송 시스템을 이용하지 않아 변질된 제품이 유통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무리 좋은 유산균이라도요, 냉방 배송 시스템이 적용되지 않으면 변질된 유산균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식 수입 업체를 통해 구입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인데요. 국내에서는 유명한 온누리 스토어에서 공식 수입을 진행하고 있고요. 수입 시에도 냉방 배송 시스템을 이용해 수입하고 정품 인증을 확인할 수 있는 이 마크도 당연히 있기 때문에 공식 수입 업체인 온누리 스토어에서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쿠팡에서 판매하는 직구 제품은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에서 사셔야 정품 유산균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도 장 건강을 위해 먹고 있는데요. 우선 좋은 품질의 믿을 수 있는 유산균을 간편하게 하나로 섭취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알약 형태라 목 넘김이 불편할까봐 걱정했지만 저는 전혀 느낄 수 없이 먹을 수 있었고요. 좋은 원료와 신뢰할 수 있는 공정을 거친 제품이다 보니 더욱 안심하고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좋은 유산균을 고르는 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시중엔 유산균 제품이 정말 많지만 사실 저품질의 유산균 제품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제품을 선택하실 땐 정말 꼼꼼히 확인해야 하는데요. 특허받은 핵심 균주와 믿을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진 제품을 선택하셔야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평소 유산균이 풍부한 식품들을 꾸준히 챙겨 드시고요. 장내 유익균 증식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자로우도피러스이피에스 제품도 함께 섭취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